어디 있을까?
어디 있을까? 어디 있을까? 냉장고 안에 있을까? 나팔 부는 낙타네. 옷장 안에 있을까? 연필 든 여우네. 침대 밑에 있을까? 책 읽는 치타네. 커튼 뒤에 있을까? 카메라맨 코끼리네. 탁자 밑에 있을까? 토마토 먹는 타조네. 피아노 안에 있을까? 피리 부는 펭귄이네. 화장대 안에 있을까? 향수 뿌리는 하마네. 바구니 안에 있을까? 찾았다. 보들보들 내 베개. 아이, 졸려. 이제 자야지.